안녕하세요. 굿잡 자립생활센터 근로지원 담당자입니다. 지금부터 출퇴근 관리 시스템 어플 시프티 설치 방법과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와 아이폰의 사용 방법이 있지만 저는 안드로이드를 설명드리고요. 방법은 똑같고 아이폰은 앱스토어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선 구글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 주세요. 검색에서 시프티를 검색해 줍니다. 네, 위에 동그란 파란색을 설치해 주시고요. 저는 미리 설치를 해 놓아서 바로 사용을 들어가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선생님이 사용하실 이메일 주소로 아이디로 가입해 주시고요. 저는 또한 가입했기 때문에 로그인으로 바로 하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서는 회사 만들기와 직장 합류하기가 있지만 선생님들은 직장 합류하기를 하셔야 합니다. 이 화면에서는 문자로 받았던 여섯 자리 영어로 되어 있는 코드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합류도 미리 해 놓았습니다. 네, 합류하기를 하고 나면 바로 이 화면이 뜨고요. 앞으로는 이 화면으로 바로 로그인 없이 뜨게 됩니다. 네, 이 화면 설명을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파란색 점이 선생님들이 들어가 있는 주소고요. 빨간색 위치핀이 선생님들이 근무하시는 근무처로 등록되어 있는 지점입니다. 출근하기와 퇴근하기는 이 빨간색 위치에서 반경 백오십 미터 안으로 들어와 있어야지만 정상적인 출근하기와 퇴근하기가 가능합니다.
이 출근하기와 퇴근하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위치 정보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요게 위치 정보이고요. 이걸 사용하실 때 와이파이 또는 모바일 데이터도 항상 켜두셔야 합니다. 네, 출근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무일정 근무가 뜨지만 출근하기를 한 번 더 해주시고요. 네, 출근하기가 정상적으로 작동되었습니다. 선생님들이 출근하기를 누른 시간이 출근 옆에 뜨게 되고요. 근무 일지에서 작성하셨던 업무 내용을 근무 노트 추가하기에서 작성해 줍니다. 저는 시프티 설치 방법 안내라고 작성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업무가 다 끝났으면 퇴근하기를 눌러줍니다. 퇴근하기를 한 번 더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출근하고 퇴근하신 기록을 보려면 아래에 가운데 버튼에 있는 출퇴근 기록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어, 선생님들이 보고 싶은 일자를 선택하시고 출근과 퇴근 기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홈으로 돌아와서 선생님들이 지정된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서 출근하기와 퇴근하기를 하셨을 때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른 위치로 가 있을 때입니다. 여기 아까 설명드렸던 회색 지역을 벗어난 다른 위치에서 출근하기를 해보았습니다. 네, 무일정 근무가 뜨지만 다시 한번 출근하기를 해주시고 그러고 나면 이렇게 지정된 위치에서 너무 많이 떨어져 있다는 안내가 뜹니다. 여기서 출근 요청을 눌러주시고요. 출근 요청으로 들어가시면 승인권자 선택과 요청 사유가 나와 있습니다. 승인권자 선택은 화면에서는 옵션이라고 되어 있지만 선생님들은 필수사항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승인권자에서 수행기관의 담당자를 선택하여 주시고 요청 사유에는 왜 다른 위치에서 출근하기를 누르셨는지 내용을 작성해 줍니다.
선생님들이 작성하신 요청 사유와 지도의 위치가 내용이 일치한 경우에는 담당자가 요청을 승인하여 줍니다. 이때 사진 첨부는 선생님들이 그 위치에 도착하였다는 사진 또는 증빙사진을 같이 첨부하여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출근 요청을 보내줍니다. 네, 이렇게 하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출근하기 한 화면이 뜨고 퇴근하기 할 때도 위치에서 벗어나 있을 경우에는 출근 요청하기와 마찬가지로 퇴근 요청하기를 작성해서 보내줍니다. 다시 한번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퇴근 기록에서 나와 있는 출근한 시간과 퇴근하신 시간에서 총 시간에서 휴게 시간을 빼줍니다. 네 시간 이상 근무하신 경우에는 삼십 분, 여덟 시간 이상 근무하신 경우에는 한 시간의 휴게 시간이 의무 휴게 시간으로 자동적으로 빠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홉 시에서 여섯 시까지 근무하신 경우 총 아홉 시간으로 여덟 시간 이상 근무를 하셨기 때문에 한 시간의 휴게 시간이 빠지고 여덟 시간이 선생님의 근무 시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시프티 설치와 사용 방법 안내였습니다. 문의는 카카오톡에서 아이디 gjsupport를 검색하신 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보이는 것처럼 카카오톡 아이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